차르봉바 터트리려 했던.
야구 얘기하지마. 하지마 지금. 아직 뭔데 3만원이냐고. 스킵이야 스킵이야. 아이씨, 일부러 잘 안되게 일부러 잘 안되게 만들고 일부러 잘 안되게 만들어. 스킵 스킵이야 스킵. 아니 일부러 잘 안되게 가지고 피곤하잖아. 아 일부러 잘 안되게 만드냐고. 아이 지금 테스트 중이야. 스킵이야. 테스트 중이야 지금. 테스트 중인데 지금 스킵이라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검정.
스킵. 테스트 중이라고 지금. 기다려. 내가 덩치들이 하지 말라고. 아 2tier쟁이였어. 이러면 꼬이잖아. 스킵이야 스킵. 스킵이야 스킵. 봤어. 스킵이야 스킵이야 스킵. 일부러 잘 안되게 만들어. 왜? 너 시간 설정 잘못했어? 아 얘는 시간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아 얘 시간 설정 잘못했어. 10초밖에 안 해놨어. 너 왜 내성 영상 보내 임마? 어? 아니 왜 이틀을 해 왜? 아 켜놓고 갔다 오는 거지. 스킵이야 스킵. 스킵 왜 안돼? 스킵 스킵. 아니 다른 게 스킵. 아이씨, 손님입니다야. 뭐가 꼬마입니다야. 고정 제대로 안해? 동인천에서는 꼬마야 꼬마야 그건 다르고 임마. 꼬마야 꼬마야 땅은 그건 완전 다른 노래자고. 뭔 소리하고 자빠지는 거야. 그 다른 이상한 지역 그거 보면 2단 지역에서 갖고 왔어? 꼬마야 꼬마야 그거는 알지. 그 이게 이 노래라고. 똑똑똑 누구십니까 손님입니다가. 지역 갈라 지역. 이게 자기 이게 주장이냐고. 자 조용히 해. 봐봐. 맞죠? 아이 저 눈에 치워. 맞잖아. 아우 씨, 링크 띄우지 마. 그래 이 봐봐. 아이씨, 다른 노래하고 이거. 링크 띄우지 말라고. 뭘 잘가 임마. 이게 11년 전이고 7년 전이고 내가 어렸을 때가 11년 전이야. 링크 띄우지 말라고. 뭔 이게 다른 노래잖아 임마. 어? 전혀 다른 노래를 그냥 어? 완전 다른 거잖아 임마. 전혀 그냥 상관도 없는 거를 그냥 어? 전혀 상관없는 거잖아 이거는. 감독은 상관이 없겠지. 그냥 지금 야 여기 2005년에 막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어? 아니 이해됐냐고. 그러니까 댓글로 뭐가 맞다고 싸울 필요가 없다고. 야 그냥 내 말이 맞다고. 여기 그냥 다른 거잖아. 저는 잘못 줘가지고 어? 야 끝났어 임마. 아니 임마 차용을 한 거야. 그러니까 누가 지금 누가 누굴 표절했나 그럼 그걸 따지는 게 아니야. 차용을 했으니까 당연히 비슷하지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맞았는데 그걸 이상하다고 그러고 있어. 그렇잖아. 내가 2005년도에는 어른이었는데 당연히 어? 이거 아닌데 라고 하는 게 맞잖아. 2005년부터 바뀌었으면은 맞잖아. 뭐야 지금. 뭐가 스킵 제한횟수 3 이게 뭐야 지금. 이걸 왜 만들어 이런 거를. 이거 뭐 하고 있어. 아 정말. 아 장난 아니. 미모카네 영도가 열리게끔 바꿨네 자동으로 지금 여기를. 스킵. 영도 대소동이 뭐야. 장난치지 말고. 방송 킨지 3시간인데 이럴 거면 그냥 어? 늦게 켜가지고 3시간 동안 이랬어 원래 임마. 아이고랑 어떻게 그걸. 내일이야 내일 청소해야 된다니까. 하나 얘기를 왜 하냐고 임마. 누가 오늘 하나 이겼다고 좋아해? 출구조사 말고 다른 거 임마. 아우 채팅창이 왜 이렇게 빨라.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 임마.
왜 어떻게 관심을 안 가질 수 있어? 에? 관심을 가져야지. 그런 느낌이 있어? 바로 무슨 내가 아까 어플 그거 뭔 통합돼가지고 지금 그거 안 된다고. 지금 옛날 옛날 핸드폰이라 이 기기와 호환이 안 된다고 6월 1일부터 바뀌었대. 얘 사견은 달지마 임마. 그런 건 얘기해도 하지마. 너 몇 번 찍어서 그런 거 조사하는 거 아니라고 임마. 뭐가 대승이야. 얘기하지마. 몰라. 뭐해 임마. 안 자빠지자고 임마. 야 임마, 원래 그냥 일단 진행하는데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신중해지는 거지 임마. 이거 원래 했잖아. 거기가 내 회사야? 나를 사랑하냐? 어? 포켓몬 카드랑 그게 같아? 대량 왕대량 생산 임마. 내가 내면 전국의 사람들이 다 사줘? 전국이 뭐야? 전세계 사람들이 막 다 사줘? 공장 돌려, 공장 만들어, 공장. 그러니까 한번 해보라고요. 야 이 미친 67%가 100만원 장난을 치냐고. 그러니까 재미삼아 해자. 재미삼아. 누가 재미삼아 장난을 치라는 게 아니고 개짱난데 그거. 아우 아니야 뭐. 어? 아이씨, 형님 자리에 계시는데 닉네임이 뭐 되는 줄 알아. 아우 그냥 민폐를 끼치지 말라고. 뭐야 이게. 아, 어? 뭘 자수해 임마. 성인 PC방 가는 게 뭐 잘못됐어? 불법이야. 내가 나쁜 짓은 뭐가 나쁜 짓이야. 내가 뭘 가서 방송 일반 PC방 가서 내가 방송하냐고. 안 맞았어. 이게 뭐가 맞아? 안 맞았는데. 안 맞았네. 안 맞았구만. 아이씨 아이씨. 아, 화면 보면 저작권이야 임마. 그럼 뭐 어떡하냐고. 끝났어? 아이 뭐야 벌써 끝났어? 아, 아우 나 2대0이야. 기도를 해. 1할 6분 틀리잖아. 네. 아 졌었어. 아 꺼. 나 허리 아파. 졌었어. 잘못 눌렀다고 임마. 아 쟤 때문에 그냥. 아 왜 이렇게 잘 던져. 뭐가 어?
아저씨가 됐어.
아이 그걸 못 잡아. 아유 야, 아유 그걸 못 잡아. 아유 아유 아니 그걸 못. 조용히 해.
이야기하지 말라.